유하! 안녕하세요. 루나 서버에서 이백구십 인브를 육성하고 있는 밍몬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백팔십 비쇼, 이백칠십육 아델, 이백칠십오 엔버, 그리고 이백칠십 썬콜까지 부캐도 같이 육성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자기소개 겸 큐 앤 에이를 찍으려고 합니다. 갑자기 이걸 왜 찍냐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하기 전에 저를 모르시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제가 미리 질문지를 많이 받은 상태여서 추려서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읽어볼게요. 밍몬은 어떤 사람인가요? 저는 일단 완전 완전 슈퍼 이에스티제이의 정석. 항상 밝고 높은 텐션을 가지고 있지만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좀 화가 많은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메이플 방송을 하면서 목표랑 계획을 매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메이플에서 급발진할 때만 제외하고는 완전 J인 것 같아요. 생방송은 아프리카티비 툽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어쩌다 메이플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제가 항상 같이 게임하던 친구가 메이플을 해봐라 라고 권유를 하기 시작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완전 코디러였어가지고 영향을 진짜 많이 받아서 메린이 시절에 가장 첫 목표가 군무원을 해서 엘보를 엄청 많이 잡은 다음에 그 돈으로 백억을 모아가지고 무과금으로 엘로디를 샀어요. 근데 목표가 이루어지는 걸 보니까 메이플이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메이플에 좀 맛을 들였는데 그때 이제 길드원들이 있었는데 길드원들이 막 밍모는 아르카나에서 접는다, 모라스에서 접는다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아, 오기가 생겨서 너희들보다는 오래 한다, 이런 오기로 시작했더니 지금 이백구십이 되었어요. 그게 메이플을 하게 된 계기입니다. 그리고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 새로운 길드에 들어왔었을 때 지금 현재 있는 길드, 이 아웅다웅 길드에 들어왔는데 길만님이 방송한다는 소리를 듣고 아, 처음으로 아프리카티비 아이디를 만들어서 보기 시작했다가 제가 이제 디스코드 하면서 사람들이랑 노는 걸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제가 플레이 타임이 길다 보니까 길드원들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디스코드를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고 퇴근하면은 들어와서 같이 디스코드를 하자 이렇게 계속 기다리다 보니까 길만님이 한번 방송을 켜서 이제 시청자들이랑 소통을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시작하게 됐고, 이제 막상 켰는데 사람들이 많이 와주고 말도 걸어주고 재밌게 게임을 하다 보니까 뭔가 꾸준히 계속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엔 또 메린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 화면을 보면서 많이 알려줘가지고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돼서 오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를 알려주세요 이러는데, 방송을 또 한 삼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유튜브 안 하냐라는 말을 많이 듣기도 했고, 영상 업로드도 같이 해달라고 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요. 주로 메이플 막 플레이하는 영상들이 이제 기록으로 남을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질문, 윈드를 본캐로 정한 이유가 있나요? 원래는 처음에 본캐는 윈드가 아니고 썬콜이었어요. 썬콜이었는데 이백이십까지 한 키우다 보니까 그 텔레포트가 너무 답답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로 사냥을 해야 되는데 너무 답답하고 내 앞에서 막 점프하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부러워서 접었어요. 이제 길드원들이 추천을 해줬을 때 엔버랑 윈드가 원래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어, 보스 하는 걸 진짜 무서워했고, 그 다음에 카벨 따라갔을 때도 자꾸 데크아웃 당하고 이랬는데 이제 윈돌 끼면 안 죽는다는 말을 듣고 혹해서 시작했어요. 키워보고 싶은 직업이 있나요? 제가 항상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보통 부캐로 많이 키우기 시작했는데, 여태 키우던 캐릭터들이 다 평딜 캐던가 아니면 막 평딜 극딜 반반 이런 캐릭터들만 주로 하다 보니까 극딜 몰빵인 캐릭터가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나로를 키워봤는데 나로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접었고, 그리고 이제 보통 극딜 뽕맛을 느끼려고 하면 찾아보니까 거의 다 도적인 거예요. 근데 내가 도적이랑 너무 안 맞아서 또 계속 무한 유기를 한 상태라 지금 막 딱히 바로 뭘 키우고 싶다 이런 직업은 없긴 해요. 근데 저한테 어울리는 직업이 있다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보자요.
아, 초보자는 안 돼요. 캐들 중에서 가장 애정이 많이 가는 친구는 누구인가요? 혹은 반대로 애정이 제일 없는 친구도요. 이거는 바로 엔버입니다. 이게 일 분마다 딜을 계속하는 직업이라서 뭔가 본캐랑 비슷한 느낌도 들고, 개인적으로 보스 중간에 노래 나오는 것도 좀 신나고 그래요. 이펙트도 예쁘고. 그래서 엠버가 가장 제 눈엔 제일 예뻐 보이고, 그리고 이제 애정이 제일 없다기보다는 좀 제일 힘들어하는 캐릭터가 아델이에요. 아델이 생각보다 보스할 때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많고 손이 많이 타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어려워요. 거기다 보스를 갈 때 생각해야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아직은 그래도 제일 힘든 게 아델입니다. 방송에서 주로 하는 컨텐츠는 무엇인가요? 이거는 메이플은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사냥 게임이라 보통 평소에 메소 제한은 꼭 채우는 편이고, 하나 이제 부캐가 많다 보니까 메알릴 하는 데만 거의 한 1시간 반 이상이 걸려요. 이제 그렇게 하고 나 나머지는 이제 보스돌이. 그거 말고는 사실 제가 급발진을 좀 잘 하는 사람이라 도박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막 급발진 큐브, 스타포스, 막 가챠 뽑기 이런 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부캐 육성 좋아해서 부캐 육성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정인 컨텐츠가 있을까요? 겨울방학 때 무자본 육성 컨텐츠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무자본팟 인원 구해놓은 상태고 이제 시청자들이랑 다 같이 함께 하기로 했고 새로운 계정에서 시작하는 만큼 지금 현재 유니온도 열심히 키우고 있고요. 평소랑 좀 다르게 이제 급발진하는 제가 아닌 무자본으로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템 맞추는 모습도 재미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미리 준비 중이에요. 그리고 이제 내년 이월에는 다 같이 출발하는 영웅팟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웅 여섯 명이서 직업 겹치지 않고 같이 낭만으로 검마 잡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메이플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검마 솔플 할 때요. 검마 솔플 했을 때가 진짜 연습 모드라는 게 아예 없던 시절이고 노블 돌리면서 대기하면서 어 계속해서 제가 거의 한 아홉 시간 넘게 계속 무한 try를 했었는데 진짜 열심히 노력해서 깬 만큼 성취감이 진짜 높았던 것 같아요. 메이플 속 최 비지엠 탑쓰리. 이거는 첨탑, 그리고 얌얌 아일랜드, 누디브리엄입니다. 첨탑이랑 얌얌 아일랜드는 보통 도박하러 가는 곳인데 일단 브금이 좋아서 거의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도박이 잘 돼서.
음, 도박이 잘 돼서. 방송 최종 목표가 무엇인가요? 메이플 목표도 어디인가요? 최종 목표라는 건 없고 그냥 항상 꾸준하게 같은 자리에서 방송을 하고 싶고 누구나 편하게 즐기기 좋은 방송, 그리고 메이플 하면서 모르는 게 생겼을 때 바로 알려줄 수 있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청자들과 진짜 메이플 한 오십 년 동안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메이플 목표는 이지칼로스 돌이 일곱 마리예요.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엠블렘에 천만 원을 쓰게 된 계기와 후회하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이거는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후회는 합니다. 민드가 방무가 낮다 보니까 제가 이제 방공공을 뽑고 싶어서 메린이 시절에 계속 돌려본 거였는데 사실 이게 천만 원까지 들 줄 몰랐어요. 그리고 지금은 그냥 우스갯소리로 뭐 그 돈이면은 미트라를 샀겠다 이렇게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미트라가 엄청 비쌌기도 했고 그리고 사실 공공공 저격도 아니었기 때문에 금방 뜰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메이플은 띄우면 이긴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난 일이다, 후회 안 한다 이런 마인드로 계속 메이플을 했지만 현재 구칠흑을 끼고 있는 상태에서 십칠흑을 가기 위해 미트라 엠블렘을 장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주 큰 장애물이 돼서 앞을 막고 있어서 그래서 다시 후회가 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현재 메이플 스펙을 알려주세요. 본캐는 이제 환산 구만을 찍었고요. 비숍은 환산 오 점 팔, 나머지 아델이랑 엠버는 이제 아직 해방하지 않았고 십일월에 해방 예정이고 현재 지금 전투력 거의 일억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십일월에 이제 아델이랑 엠버 동시에 해방이니까 둘이 포스를 조금만 더 올려서 이지칼로스 도리로 업그레이드 해줄 예정이에요. 아, 십일월부터 이제 해방 다시 시작하는 썬콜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시청자, 구독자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저라는 사람을 믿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삼 년 넘게 방송을 하게 된 것도 여러분 덕이었고 유튜브까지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것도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더 열심히 하는 밍몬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큐 앤 에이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키우는 캐릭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직업별로 이제 여러 캐릭터 육성하는 장면이 올라갈 수도 있고 보스하는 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 다 제가 키우는 애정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밍몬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고요. 아프리카에서 이제 매일 생방송 진행하고 있으니 방송 많이 와서 봐주시고 밍몬 유튜브도 구독 부탁드립니다. 유바!